네, 안녕하세요. 비초원입니다. 아, 일단은 지금 이제 시장에 대한 이해도가 좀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 많은 분들이 연준의 평균 물가 목표대, 목표제에 대해서 지난주 잭슨홀 회의에서 이제 올라왔었죠. 예, 도입에 대해서. 근데 이해도가 다소 부족하기 때문에 예, 내용적인 측면 자체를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준의 평균 목표 물가제 확인하겠습니다. 자, 연준이 평균 물가 목표제 도입을 발표했죠. 예, 인플레이션 overshooting과 함께 완전 고용 목표를 비대칭적으로 고려해 예, 고용시장 과열도 용인할 것이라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다. 아, 중요한 것 자체가 인플레이션에 대한 과열 자체가 예상되더라도 이제 금리 인상을 단행하지 않겠다. 이게 팩트적인 부분인데, 인플레이션에 대한 목표치 자체가 있습니다. 이 퍼센트로 원래 잡고 있었는데 이 부분을 이제 최근 들었던 유월 이후, 이제 삼월 이후에 있었던 인플레이션 수치값에 대해 하방을 굉장히 찍었었죠. 근데 이거를 도합을 합치겠다는 소리입니다. 지금 당장에 대한 목표치보다 평균 물가 목표라는 수치값을 정해둠으로써 어떻게 보면은 인플레이션에 대한 목표 자체를 상회하더라도 어, 지금 당장 뭐 금리 인상을 단행하지 않고 양적 완화 기조를 이어가겠다 이 뜻입니다. 최근 있었던 어떻게 보면 삼월 이후 영 점 오 퍼센트, 영 점 일 퍼센트 해갖고 최하 영 점 일 퍼센트까지 찍었었죠. 그리고 지난 이제 이번 최근 있었던 인플레이션 발표 와이와이 전년 대비해갖고 영 점 육 퍼센트가 떴는데, 이 평균치로 이제 목표 물가를 정함으로써 어떻게 보면은 목표 물가가 이 점 이오에서 이 점 오 퍼센트 정도에 육박할 때까지는 평균 물가 목표가 예, 육박할 때까지는 이제 금리 인상을 단행하지 않겠다는 취지 자체를 정확하게 밝힌 겁니다. 지금 리포트라든가 전반적인 시장에 대한 내용 자체를 보게 된다면은 어, 이 부분을 전반적으로 다 인지를 하고 있어요. 자, 내용 한번 자세하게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본 제도 발표 이후에, 아이고, 굉장히 두껍네요. 잠시만요. 자, 본 제도 발표 이후에 채권시장은 기대 인플레이션 상승에 주목하며 장기 구간이 위주 약세를 보였다. 최근 지표 개선 기대감과 경기부양책, 미 국채 공급 확대 가능성을 감안하면 커브는 추가로 스탑될 여지, steep될 여지가 굉장히 크다. 다만 우리의 연준 역할은 미국 장기금리 상승을 일부 상쇄시킬 거라고 보고 있다. 뭐 전반적으로 이 내용입니다. 에이아이티는 이제 평균 물가 목표제 약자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팔월 이십칠일 잭슨홀 연설을 통해 연준의 평균 물가 목표제 정책 발표 두 가지로 요약. 물가 목표 이 퍼센트를 단일 시점이 아닌 일정 기간 평균치로 전환한다는 내용. 그러니까 최근 하회했던 영 점 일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 영 점 삼 퍼센트 이 정도에 대한 거를 다 평균치로 도합해갖고 앞으로 이제 인플레이션이 과도한 과열을 기대 상승을 이끌어도 평균 물가제라는 지향하는 바가 있으니, 어, 금리 인상을 단행하지 않겠다는 취지 자체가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내용 볼게요. 물가가 목표가 하회했던 기간을 고려해 최근 삼월 이후죠. 목표를 한동안 웃돌아도 이를 용인해 준다는 것. 통화정책을 정상화를 서두르지 않겠다. 여기서 말하는 정상화는 금리 인상을 말합니다. 자, 이 번. 기존 통화정책 결정 시 완전고용 수준에서 이탈 정도를 참고했다면 이제 완전고용 대비 부족한 부분에 대한 평가에 의해 통화정책을 결정한다. 일전에는 이제 완전고용 수준에서 이탈됐다면은 통화정책 자체를 결정했는데 이 부분에 대한 부족한 부분까지 평가를 더합해서 통화정책을 결정할 거다. 뭐 같은 내용입니다. 양적 완화에 대한 기조 자체를 서서히 기존 기조 자체를 유지하나 서서히 가겠다. 고용시장이 과열될 경우 기계적으로 긴축에 나서지 않겠다는 의미로 해석. 맥락은 같아요, 여러분들. 맥락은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석 자체를 다르게 하시면 안 돼요. 미 금리의 십 년 이상 장기 구간에서 육에서 십 비피, basis point 가량 가파르게 상승했다. 어, 사실 이제 여기서 말하는 금리는 이제 국채금리를 얘기를 하는 거죠. 국채금리를 얘기를 하는 건데, 지금 가파르게 달러 인덱스가 또 상방을 치다가 금요일날 하회하는 구간으로 많이 들어갔어요. 어, 어쨌든 중요한 거는 국채 금리 자체는 일 퍼센트를 넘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게 취지고, 지금 골드라든가 십 년물 채권에 대한 부분 자체가 다시 한 번 더 이제 가격 자체가 상승을 이루었는데, 지금 달러 자체에 대한 차트를 본다면은 좀 더 하방권으로 더 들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구간이에요. 굉장히 어려운 타점에 머무르는 구간입니다. 원래 당초 이제 구십사까지 온다면은 매수에 대한 강한 국채라든가 안전자산에 대한 강한 신호 자체가 오기 마련이지만은 지금 저점에 대한 이탈이란 단가 자체가 측정이 안 됩니다. 다시 한번 이제 재매도 구간으로 이 구간에 대한 돌파 자체가 이제 추세 자체가 연결되지 않고 다시 하방권에 들어갔어요. 달러 인덱스도 어떻게 보면 일목상 더 추가적으로 눌릴 가능성이 굉장히 제기가 된다, 이런 포인트 자체가 제기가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골드 자체가 다시 한번 더 어떻게 보면은 상방으로 칠 가능성이 제기가 되는 거죠. 달러 대비로 좀 방향성을 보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 지금 달러 차트입니다. 그리고 지금 차트는 육십 분봉이에요, 여러분들.
어, 최근 있었던 달러에 대한 모멘텀을 보자면은 달러에 대한 위치값 자체가 조정 국면에 오기 위해서는 기준선과 이제 어떻게 보면 span 구간대에 대한 저항 체크 구간 자체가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상황이. 이런 단간에 대한 저항 자체가 위치가 또 돌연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오늘 위치값 자체가 금일 어떻게 보면은 골드에 대한 상방으로 굉장히 애매모호한 위치값에 떨어져 있습니다. 이런 자리는 완전히 단타 플레이예요. 중장기에 대한 포지션 자체가 위치값이 접근이 안 됩니다. 골드에 대한 매수 그리고 뭐 매도 조정으로 중장기 포인트 자체를 쥐는 것보다 오히려 단타 위주에 대한 플레이를 쥐는 게 오히려 이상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굉장히 금요일 장세 이후 또 난해한 코스로 들어갔습니다. 어, 인플레이션 목표치가 어떻게 보면은 overshooting 돼서 지금 보면은 평균 물가 목표제를 이런 식으로 구조를 바꿨죠. 왼쪽에서 오른쪽 차트로 바꿨습니다. 평균이란 부분을 도입해서 overshoot가 나오더라도 뭐 이거, 이 부분은 우리가 고지했던 목표다 라는 거를 명시했기 때문에 금리 인상을 단행하지 않겠다는 인지 자체가 명확히 떨어집니다. 어, 앞으로 양적 완화에 대한 부분 자체가 좀 천천히 진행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부분입니다. 뭐 국채라든가 국채 매입이라든가 이런 부분, 채권 매입 자체는 계속 진행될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전반적인 좀 더 어떻게 보면은 더 강한 양적 완화라든가 이 부분을 진행할 가능성은 당분간은 조금 슬로우 틱하게 들어갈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이 이 그래프를 보신다면 좀 더 이해도가 빠를 수 있습니다. 평균 물가 목표제란 무엇인가? 예, 기존에 있었던 목표 자체를 이 퍼센트에 맞췄다면은 지금 하방에 겪었던 최근 있었던 영 퍼센트대 구간, 예, 이 부분까지 평균치를 도합해서 이 점 오 퍼센트 구간으로 좀 더 맞춰질 가능성이 맞추겠다. 예, 그때까지는 뭐 다른 통화 정책이라든가 대책 자체를 조금 꺼내지 않겠다. 다시 하지만 기조 자체는 유지를 하겠다. 이게 전반적인 평가입니다. 아, 오늘 트레이딩 관련해 갖고 잠깐 얘기를 한다면은, 아, 지금 금요일날 있었던 어떻게 보면은 달러 인덱스에 대한 구간 자체가 완전 이탈 범위가 들어왔기 때문에 추가 하방 가능성이 굉장히 제기가 돼요. 여기는 중장기 포인트를 제기할 만한 자리는 아닙니다. 최소한 단가 자체가 구십이 점 육오공까지는 달러 인덱스가 상승을 이룬 다음에 그 부분에서 저항대를 확인하고 골드를 매수를 지는 게 오히려 낫다고 보고 있어요.
구십사 단가 이런 위치값 오면은 굉장히 좋은 위치값이 열릴 가능성이 놓이는데 지금 상황은 아니라고 보고 있어요. 추가 골드에 대한 상승 자리가 부여되는 만큼 어, 오늘은 단타 위주에 대한 플레이, 데일리, 완전한 데일리 트레이딩에 대한 접근 자체가 이루어져야지 수익 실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좀 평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치값이 굉장히 어려워졌습니다. 이 부분 깊게 평가하시고 어, 골드에 대한 장세 그리고 미증시에 대한 장세 이 부분은 여러분 너무 깊숙이 파고드는 거는 위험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 카페 오시면은 평균물가 목표제에 대해서 자세하게 서술한 내용, 오늘 얘기한 내용에 대해서 써 있으니까 한 번 더 체크하시고 여러분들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